허진아, 허진, 허진아, 아이고 우리 허진이, 허진아 잘 잤어? 응? 응. 밤에 모기는 안 많았어? 응? 모기 안 뜯었지? 할아버지 모기약 쳐줘가 킬라 쳐줘가지고. 응. 그래, 근무 잘 썼고. 어. 이놈이 진도, 진돗개하고 저기 허스키하고 믹스해가 나온 놈인데 경비를 얼마나 잘 쓰는지. 허진, 허진, 부끄러워. 네 소개하는데 부끄러워. 우리 허진이가 요새 유명해져가지고 힘짜서. 이리 와봐 허진아. 이제 잘 안 보여주려고 하네. 튕기나? 허진, 허진아, 허진아, 이리 와봐. 인사해야지. 우리, 우리 고객님들한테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하고. 이 새끼 안 나오네. 부끄러워? 어? 에라 임자식아. 됐다 임마. 자, 오늘 또 우리 식물을 또 한번 봅시다. 우리 식물이, 야, 아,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이라. 아, 몇 도고? 이십 도네. 야, 어제는 이십삼 도. 어, 근데 오늘 이십 도네. 삼 도가 그대로만 왔다 갔다 하네. 우리 알보, 아이고, 이러면 이렇게 또 올라오네. 무늬가 또 잘 받쳤구만. 응. 참 대품이다. 이게 우리 대품에서 어, 삽수를 해가지고, 탑 삽수를 해가지고 한 놈인데, 지금 어, 수경해가 심어가지고 지금 세 잎, 보자, 두 잎이 나오고 요 세 잎째네. 세 번째 잎이네. 세 번째 잎인데 무늬가 또 잘 받쳐 나오네요. 자, 이쪽에 있는 날보들은 너무 흰, 흰 지분이 없어서 이거 좀 그늘 쪽으로 옮겨 봐야 되겠는데. 음, 음, 새로 올라오는 이놈도 산반이 아니네. 응? 응. 어, 이것도 산반이 아니고. 이거 그늘 쪽으로 자리를 한번 이동 한번 시켜 봐야 되겠어.
요쪽에는, 요쪽에는 그런 대로 지분을 묻혀서 이렇게 나오는데, 음? 여러분, 그 삼반에서 또 나오는 게 삼반, 삼반으로 나오는데, 이게 벌브가, 벌브가 이게 참네. 벌브에 흰 색깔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예. 자, 아이고, 이놈 많이 컸다. 많이 컸어. 이것도 봉을 하나 더 해줘야 되나? 많이 컸어. 응? 봉을 하나 해줘야 되나? 해가 점점 짧아지나? 더 어둡네. 해가 점점 짧아지나? 어두워. 여섯 시가 넘은데도 아직까지. 자, 우리 위십오, 위십오는 뭐, 잘 큰다, 위십오. 위십오는 이것도 봉 더 태워줘야 되네. 이름도 잘 커 올라오고, 무늬가 조금만 더 받치면 좋겠구만. 내 욕심에. 자, 싱고니움. 싱고니움도, <clears throat> 어찌게, 이것도 새로 하나 순이 올라오네. 요것도 싱고니움. 무늬가 다 달라요. 음. 음, 또 요것도, 요놈도 싱고니움. 제가 이제 싱고니움을 봉을 태워가면 키워봅니다. 이것도 하나 올라오나. 음.
우리 요 뭐야, 이 이름 뭐, 치아펜스, 치아펜스 형제들, 요 구형제들, 치아펜스 구형제들 지금 전부 새순이 새순이 이렇게 다 올라오고, 어? 이건 다 새순이 올라왔고, 치아펜스 형제들 이제 앞으로 이제 키가 얼마나 클 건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놈은 완전히 바구니가 돼가지고, 어이. 요놈은 완전히 백디가 돼가지고, 왜 백디가 나올까? 이, 이 벌브가 흰 색깔을 바, 바뀌어버리더라고. 이게, 이게 비료가 부족해서 그렇나? 벌브가 왜 이렇게 흰 색깔을 바뀔까? 벌브가 좀 청이 들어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왜 이렇게 될까요? 알 수가 없네. 알 수가 없어. 응? 알 수가 없어. 자, 우리 대품들은 완전히 여기 지금 정글이 돼 가지고, 응? 완전히 정글이 돼 가지고, 응. 이놈이 잘 크고 있네요. 어이. 요놈도 다 피고 또 새순 하나 올라온다. 다 피고 이거 또 새순이 하나 올라오네.
쪼매나 올라오네. 이름 뭐고? 요거는 새순이 올라오는 주기가 엄청 빠르네. 엄청 빨라. 음. 얘는 적응을 잘하고 있나? 아, 보자. 적응을 잘하고 있나? 음? 적응을 잘하고 있나? 예, 새순이, 새순이 이렇게, 아이고, 완전 애기 같네. 적응을 잘하고 있네. 적응을 잘하고 있구나. 음, 이것들은 이름이 뭔지 다 까먹었고. 아이고, 여하튼 오늘 또 뭐, 우리 식물이들 보여드릴 게 요 정도, 요 정도밖에 없습니다요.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